그때부터 질 좋은 근육을 채우기 위해 건강관리에 돌입. 2년 동안 운동과 식단 관리를 병행한 결과 근육량은 증가, 체지방률은 낮아졌고 근력 또한 상승했다. 더구나 그녀를 두렵게 만들었던 혈당 수치 역시 정상 범위로 되돌아왔다. 그렇다면 그녀는 식단 관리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을까? 그녀의 일상을 들여다보기로 했다. 간단한 식사로 아침을 시작하는 정윤희 씨. 그런데 죽처럼 보이기도 하고 스프 같기도 한 것을 섭취하고 있었는데,
아침에 단백질을 먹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함께 모든 단백질을 먹을 수가 없어서 하루 종일 먹으려고 섭취하고 있어요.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
사례자분께서 뭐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우리 신체는 아침에 대사가 가장 활발해지거든요. 대사라는 건 우리가 섭취한 물질을 분해하고 또 합성해서 에너지를 생성하고 생명 유지를 위한 물질을 만드는 걸 얘기하는데 근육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 근육 합성이 더 쉽고 많아질 수 있는 거죠.
실제 한 대학에서 진행한 동물 실험과 임상 실험 결과를 살펴보면 아침에 저녁보다 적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도 근육량과 악력이 유의하게 높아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때문에 정윤희 씨도 아침마다 단백질 식단을 꼭 챙겨 먹고 있다는데, 하지만 우리가 익히 알던 단백질 식단과는 달라도 너무 다른 모습. 질 좋은 근육을 채우기 위해 2년째 매일 섭취 중인 단백질의 정체를 알려준다는 그녀가 꺼낸 것은 갈색빛을 띠는 정체불명의 식재료.
제 단백질 식단을 지켜주고 있는 콩이에요. 제가 꾸준히 먹고 있는 렌틸콩이랍니다.
렌틸콩이요?
네. 이거는 제 단백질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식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운동할 때마다 피곤도 덜하고 통증도 덜하고요.